그냥 바로 까볼게요. 뭐 기대 같은 거 안 하면 뭐야. 아, 깜짝이야. 나 황금색 뜨길래 바로 나 상자 나오는 줄 알았네. 어우, 시급해라.
Wanna tap it, wanna trap it, can't have it, that's what's happening.
자, 일단은 꽉 나왔고 그냥 공짜 상자로 그냥 이렇게 깔 거고.
Wanna chase it, wanna catch it, get ready.
자, 일단은 첫 번째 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. 자, 가져오자. 진짜 너무 덥다. 아, 지금 선풍기를 틀고 있는데 선풍기에선 뜨거운 바람 나오는 것 같아요. 어우. 한놈 두튀기 석삼 너구리 육개장, 오, 뭐야, 오징어 육개장 칠면조 팔다리, 팔다리까지 왔어? 11번? 인간도 있는 것 같은데? 어디 근데 스나 없나? 와씨, 바로 올라왔냐? 나 쟤 잡아야겠다. 너 이리 좀 와봐. 어디 있냐?